십구 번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 점 B를 중심으로 해서 점 C가 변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D에 오도록 회전시킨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D가, C가 D에 오도록 이제 돌린 겁니다. 아셨죠? 자, 에이비의 길이, 비씨의 길이, 각 에이비씨의 각이 주어져 있을 때 점 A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세요라고 했어. A가 여기 있잖아. 그쵸? 그래서 C를 이쪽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건 A가 이만큼 움직여서 이 지점에 왔다라는 말이네. 이해됐어요? 자, 그럼 결국에 A가 움직인 거리는 얘를 하나의 부채꼴이다라고 뒀을 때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이랑 똑같네. 그쵸? 자, 육십 도, 육십 도, 평각인 백팔십 도가 되기 위해서 나머지도 육십 도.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이 파이 R 반지름이 얼마예요? 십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육십과 육십을 더해주니까 백이십 맞아요? 약분, 약분 삼, 약분, 약분 삼, 사, 십이 따라서 팔 파이. 몇 번? 일 번이 되겠습니다.